오늘 부산의 하늘은 조금 흐리고 파도도 잔잔합니다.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물을 이야기들이 있습니다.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가벼운 마음으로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겠습니다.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열심히 살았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나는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하여 살아야겠습니다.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사람들에게 상처 준 일이 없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을 하지 말아야겠습니다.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삶이 아름다웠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기쁘게 대답할 수 있도록 내 삶의 날들을 기쁨으로 아름답게 가꾸어야겠습니다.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느냐고 물을 것입니다. 그때 나에게 대답할 수 있게 마음의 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 좋은 말과 좋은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가꾸어야겠습니다. 윤동주 시인의 내 마음에 가을이 오면입니다. 아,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입니다. 나는 팔순을 살았습니다마는 이 윤동주 시인의 물음에 한 가지도 자신 있게 대답할 게 없네요. 여러분들, 아, 이 윤동주 시인의 내 인생에 가을이 오면 물음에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도록 아, 열심히 착하게 그리고 어, 부지런히 살았으면 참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사랑하며 기도하면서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